안녕하세요. 시골무녀 수연신궁입니다. 어떻게 저번 영상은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
도움이 분명히 되실 거예요. 왜냐면은 각 띠별들로 손님들이 가장 궁금해들 하시고 또 도움이 될 만한 얘기들을 너무 유익한 정보를 주셨기 때문에
네네. 네네. 아,
아닌가요?
아, 저는 이제 알려주시는 대로 말씀을 드리는데 도움이 되면 저도 좋죠.
네. 네.
<laughs>
자, 요번 시간은
네네. 오늘은 말띠분들 하반기 운세를 좀 보려고 하는데요.
네.
음, 우리 이번 말띠분들, 이분들은 올해 법원도 보이고 이혼수도 보이고 <laughs> 관재?
헐. 네.
관재에 엮인 분들도 있어 보이고, 이게 이혼을 하려고 이제 법적 소송까지 가시는 분들도 있어 보여요.
네. 음.
이게 좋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총체적으로 봤으면 이런 분들이 좀 많아 보여요.
네.
이거를 잘 이끌어, 이끌어서 잘 풀어나가면 좋겠지만, 근데 이런 운들이 지금 걸려 있어요.
네.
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관재도 전 이혼 쪽으로 많이 보이거든요.
네.
어떤 잘못을 했길래 이혼 소송까지 <laughs> 가시는지.
그게 이제 뭐 남자의 잘못이 될 수도 있고 또 여자의 잘못이 될 수도 있고 다양하겠죠?
여자의 잘못. 그쵸? 그쵸. 근데 이 말띠분들이 대체적으로 지금 연애 쪽으로 지금 많이 막히셨나 봐요.
연애가 막혔는데 또 그게 좋지 않게끔 막혔다는 얘기 아니에요?
네, 좋지 않게끔. 이게 조금 돌려서 말씀을 드리면 젊은 층들, 이십, 삼십 대를 말씀을 드리면 이제 마음대로, 내 마음대로 연애가 되진 않을 거예요.
네.
어, 마음대로 되지 않은 분들이 분명 있으세요.
네.
이런 분들은 잠깐 쉬었다 가셔도 괜찮아 보여요.
연애가 할 수는 있으나 뜻처럼 행복하고 아름다운,
네. <laughs> 맞아요.
제가, 제가 표현이 좀 적절했나요?
네, 너무 적절하셨어요.
아름다운 사랑이.
네, 나는 너무 좋아 죽겠는데 상대방은 내 맘처럼 그렇게 따라와 주진 않는다는 거죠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일, 일반통행?
음, 네.
일반통행. 나 혼자서 앓이하는 거예요, 마음앓이.
네. 네.
그러니까 잠시 쉬었다가도 나쁘지 않아 보여요.
네. 연애는 잠시 넣어두라.
네, 잠시 넣어두세요. 잠깐 내 생각을 다른 쪽으로 돌리는 게 어떨까 싶어요.
네.
음.
그러면은 요 말띠분들 금전은 좀 어떻게 불릴까요, 하반기에?
네네. 쏘쏘! <laughs>
어, 다행히 마이너스는 안 쳐.
So so, 마이너스는 아니에요. 그냥 so so, 그냥 현상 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마이너스 안 쳤네요. 네네네.
현상 유지고 뭐 많이 뭐 금전운이 뭐 들락날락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현상 유지.
네.
그렇게 나쁘지도 그렇게 좋지도 않아요.
밥은 먹을 수 있다?
네, 그냥 저냥.
네, 그러면은 요 말띠분들 영상 보시고 이제 팩트 한번 내주세요.
네네.
연애는 좀 요렇게 하시라 하고.
음, 우리 말띠분들, 우리 하반기 운세를 통틀어 봤을 때 연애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한 박자 쉬었다 가시는 게 조금 좋아 보이고요. 그리고 지금 이제 뭐 이혼을 준비하신다거나 뭐 관재 쪽으로 지금 뭐가 걸려 있으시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준비를 조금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
그거를 조금 유두리 있게 잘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서 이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시골무녀 수연신궁의 하반기 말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